옛날에 팬싸에서 너의 이름을 잘못 부른 거 아직도 미안하고 있어. 내가 <laughs> 너무 긴장해서 그랬어. 미안하다 제노야. 사랑한다. 사실 저는 일상이어서 항상 어, 주변 분들이 지성아, 아, 아니, 재민아, 아, 아니, 제노야 <laughs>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.
어?
네. 많은 분들께서 제노 씨랑 재민 씨랑 좀 많이
맞아요.
맞아요,
진짜 많이
헷갈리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헷갈리고.
특히 저희 이모님이, 숙소 이모님이 굉장히 저희 <laughs> 이름을 그러니까 아침마다 세 번씩 불러요.
잼, 네. 네.
다 저를 봐도 어, 지성, 아, 제노, 아, 런쥔아 이렇게 하고 막 항상 그래가지고 아침에.
네.
그래서 그리고 안무쌤도 가끔씩 제노가 요, 에, 재민이가 이쪽으로 가야 돼.
맞아요.
그래서 전 당연히 제가 아닌 줄 알고 가만히 있었는데 저를 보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네.
아, 저요.
네.
아, 재민.
네, 아.
아, 저요. 어.
<laughs> 이제 또 많이 헷갈리는 분들이 주변에 많다 보니까 오히려 좀 주변 분들이 좀 제노는 괜찮으니까 편하게 틀리셔도 된다고 이렇게 한 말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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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 편하게 틀리셔도 됩니다.
네. 네.
어우.
누군가 재민이라고 부를 때 저는 항상 귀가 열려 있습니다.
네. 아.
음.
혹시 저일까봐.
네, 맞습니다.
네, 열려 있습니다. <laughs>